안녕하십니까. 무형자산공간입니다. 오늘은요, 노경은 기자가 이런 기사를 올렸습니다. 12월 3일 조합원 물량 풀리는데 둔촌주공 청약 괜찮을까? 이게 상당히 그 내용이 읽어보면 말이죠. 내용이 상당히 그 핵심적으로 좋은 내용이 아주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이거 둔촌주공에 대해서 청약에 관심 있는 분은 꼭 한번 이 내용을 끝까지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 둔촌주공의 그 일반 분양 청약하고 대체재와의 비교, 이 가장 그 수분양자들의 관심을 갖는 사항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상당히 잘 해놨어요. 이 둔촌주공 일반 분양, 그 다음에 입주권 취득하는 거, 그 다음에 주변 급매물, 헬리오시티를 이제 이렇게 넣긴 했지만 이 세 가지 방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일반 분양을 했을 때 지금 현 시세 대비 좀 저렴하게 지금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 이런 지금 어드밴티지를 갖고 있지만 실제로 그러한지 그것도 한번 디테일로 들어가 볼 필요가 있죠. 지금 단점으로는 세간의 그 예상보다 높은 분양가, 특히 전용 84 이상의 경우는 중도금 대출도 안 되고 대출 규제 완화 혜택을 볼 수가 없죠. 지금 입주자 모집 공고를 통해서 확정되긴 하지만 시장에서는 지금 전매 제한 기간이 10년이라는 그 규제도 있고 실거주 의무 기간도 5년 이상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이게 상당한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10년간은 팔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 또 5년간은 무조건 실거주해야 되고, 이게 전세라든가 이런 걸 놓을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은 이제 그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동호수 추첨 내년 이제 1월에 하지만 이른바 로얄은 다 선호해서 조합원들이 다 싹 빼가고 나머지 그 못난이 매물들을 이제 분양으로 놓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좋은 물건과 좋지 않은 거에 대한 물건에 대해서 이게 차이가 있는 거죠. 분명히. 그게 가격대로 보더라도 한 15%나 20% 이상 그 차이가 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어느 아파트 시장에서나 마찬가지로 이게 존재하는 거죠.
그뿐 아니라 전매 제한 기간 이것도 없잖아요. 입주권을 취득할 경우에는 실거주 의무도 없어요. 또 상황에 따라서 형편이 좀 어려워지면 뭐 전세를 놓고 뭐 몸테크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한 그 어드밴티지가 있는 거죠, 입주권. 그리고 가격 차이도 그렇게 한 2, 3억 정도 분양 가격하고 차이 나는 거는 그 정도는 당연히 차이가 나니까 일반 분양에 대한 메리트가 좀 없어지는 거죠. 그런 그렇지만 단점으로는 추가 분담금에 대해서 그 리스크가 어느 정도 있다고 봐야죠. 만약에 분양이 안 되거나 무슨 다른 문제가 생기면은 그런 문제도 생기고, 그다음에 이제 주변 급매물을 이제 보는 거 헬리오시티도 비교를 해봤지만 그것도 이제 가격이 낮게 나오는 것들이 있고, 또 이 분양가에서 약간만 좀 보태면은 인근 그 좀 헬리오시티라든가 이렇게 또 엘리트 이것도 좀 뭐 매수할 수 있고 이러니까 상당히 고민이 될 듯해요. 그리고 인근 시세가 더 떨어질 거다. 분양가는 이게 고정이 돼 있는데 인근 시세는 더 떨어질 것이다. 이런 내년도에는 또 스태그플레이션에 이 2.5% 정도 더 하락 그 전망을 하고 있는데, 부동산이라는 게 뭐 이렇게 쭉 저기 가라앉으면은 계속 그 침체가 되기 때문에 더 싸게 살 수 있다, 주변 매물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당히 그 수분양자 입장에서는 고민이 되는 게 아마 정상일 듯해요. 전매 제한 최대 10년, 실거주 의무기간 5년. 이제 이거는 발표를 모집공고 발표해서 확정을 짓는데 그때 나와봐야 알겠지만 이렇게 될 가능성도 좀 크고 상당히 그 부담이 아닐 수가 없어요. 아주 뭐 영원히 그냥 실거주로 산다 이런 분은 관계없지만 그거는 상황을 모르는 거잖아요, 살다 보면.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좀 고려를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분양가라는 거는 시세 대비 80% 이하로 분양가를 결정하기로 돼 있는데, 상승 기조 때에는 80% 이하로 뭐 70% 정도, 뭐 60% 정도든 분양가를 해가지고 하면 뭐 로또 분양이 되니까 그거는 뭐 엄청난 경쟁력으로 갔죠. 그렇지만 이 침체기에는 그 시세에서 그렇게 차이가 날 수가 없어요. 지금 시세라는 거는 조합원 입주권이 시세라고 봐야죠. 지금 둔촌의 그 현 시세는 조합원 입주권이 84형이 16억 정도, 실제 14억까지 두 건이 거래됐다고는 하는데 16억에 지금 매물이 나와 있잖아요. 부동산에 이렇게 보면은 16억. 그러면은 이제 13억에 분양을 하게 되면 3억 차인데, 이거는 로얄층하고 비로얄하고에 대한 가격 차이기 때문에 그게 크게 이게 저렴한 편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수분양자 입장에서는 고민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주변 대체단지에 대해서 고민이 부쩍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전매 제한도 없고 동호수 좋은 그 입주권, 동층향 이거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자기가 원하는 가까운 층, 동, 그 다음에 층, 향, 이건 아파트에서는 특히 판상형보다도 이 타워형에서는 특히 더 아주 그 고려해야 할 상황이고, 또 12월 3일부터는 그 조합원 입주권 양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물량이 얼마만큼 쏟아져 나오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입주권 가격이 또 내려가게 되면 분양가하고 별 차이가 안 나게 되면은 상당히 그 못난이 물건과 로얄 물건하고 이게 또 이제 그 경쟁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어디를 선호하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그런 걸로 비교를 해볼 때는 지금 분양을 받아서 어떤 그 메리트가 크게 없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걸 뭐 받아가지고 장기적으로 있어서 좋은 시점이 올 때는 뭐 상당한 그 메리트를 갖겠지만, 지금 수분양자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세 개에 대해서 대체 물건에 대해서 조합원 입주권, 분양받는 거, 그 다음에 급매물, 이거를 이제 비교 분석하고 장단점을 정확히 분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 그렇지만 이제 조합원 입주권에서도 좋은 점은 있는데 추가 분담금에 대한 우려도 있고, 이게 뭐 대량 미분양 사태가 나거나 예기치 않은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상당한 그 분담금에 대한 부담이 생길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내년도 주택가격이 지금 2%, 2.5% 하락 전망. 그러니까 또 더 침체로 떨어질 것이다. 주변 아파트 떨어질 것이다. 그러다 보면 분양 가격은 정해져 있고 이게 잘한 거냐 못한 거냐 이런 고민이 놓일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냥 무조건 뭐 시세보다 30% 싸다 이렇게 막 기사도 나오지만 수분양자에 대해서는 엄밀한 검토가 필요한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